안녕하세요. 저는 김미숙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가 막혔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저는 올해 58세입니다. 평생을 초등학교 교사로 살아왔죠. 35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왔어요. 제가 늘 학생들에게 강조했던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절약, 성실, 그리고 안정이었죠. 저희 집은 원래부터 가난했어요. 어머니 혼자서 저와 언니를 키우셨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한 푼이라도 아껴야 한다는 생각이 몸에 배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도 과외를 하고 휴학까지 해가며 등록금을 벌었죠. 교사가 된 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월급의 절반은 무조건 적금으로 넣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릴 정도였어요. 동료 교사들은 해외여행도 다니고 좋은 차도 바꿔 타는데 저는 20년 된 중고차 한 대로 버텼거든요. 미숙아, 그렇게 살면 언제 돈 써보니? 이런 말을 수도 없이 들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노후가 불안했거든요. 그런데 저에게는 특별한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조카 준호였습니다. 언니가 일찍 과부가 되면서 준호를 혼자 키우게 됐거든요. 그때 준호가 겨우 5살이었어요. 언니는 생계를 위해 밤낮 없이 일해야 했고 자연스럽게 제가 준호를 많이 돌봤습니다. 준호는 정말 착한 아이였어요. 다른 아이들처럼 떼쓰는 법도 없고 항상 이모 고마워요라고 말하는 예의 바른 아이였죠. 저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이도 없었기 때문에 준호가 제 아들 같았습니다. 준호가 대학 갈 때 등록금을 제가 댔어요. 물론 언니도 도움이 됐지만 부족한 부분은 제가 채웠죠. 준호는 대학을 졸업한 후 몇 군데 회사를 다녔어요. 하지만 번번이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이모, 저는 남의 밑에서 일하는 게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사업을 해봐야겠어요. 준호는 항상 이런 말을 했죠. 올해 2월 드디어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과 그동안 모은 적금을 합치니 8억 원이 나왔어요. 35년 동안 모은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이 돈으로 조용한 노후를 계획했어요. 작은 아파트 하나 사고 나머지 돈으로는 적금을 넣어서 이자로 살아가려고 했죠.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준호가 제게 찾아왔어요. 준호가 제 집을 찾아온 건 퇴직한 지 한 달 뒤였어요. 평소보다 더 반듯하게 정장을 입고 왔더군요. 손에는 커다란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모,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이번만큼은 정말 확신해요. 준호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카페 프랜차이즈 사업이라고 하더군요. 요즘 유명한 브랜드의 가맹점을 내고 싶다는 거였어요. 이모, 저 이제 33살이에요. 언제까지 남의 밑에서 월급만 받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번 기회 아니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요. 준호는 차근차근 사업 계획서를 펼쳐 보여줬어요. 임대료, 인테리어 비용, 초기 운영비까지 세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총 필요한 돈은 3억 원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솔직히 불안했어요. 준호야, 사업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망하면 어떡하니? 이렇게 말했더니 준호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말하더군요. 이모, 저 믿어주세요. 제가 언제 이모한테 거짓말한 적 있어요? 이번엔 정말 다를 거예요. 그날 밤 준호는 그냥 가지 않았어요. 제 생일이 한 달 뒤라는 걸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이모, 생일 선물로 케이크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준호가 언제 케이크를 만들 줄 알았나 싶어서요. 알고 보니 베이킹 학원까지 다녔더군요. 사업 준비하면서 커피와 디저트를 제대로 배우고 있다고 했어요. 생일 당일 준호가 정말로 손수 만든 케이크를 들고 왔어요. 그것도 제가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였습니다. 케이크 위에는 초콜릿으로 이모 사랑해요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었어요. 준호가 편지도 준비해 왔더군요. 편지지도 예쁜 걸로 골라서 정성스럽게 쓴 편지였어요. 이모께 저를 키워주시고 대학까지 보내주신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요? 이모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거예요. 이제는 제가 이모를 편하게 해드리고 싶어요. 이번 사업이 성공하면 평생 이모 은혜를 갚겠습니다. 이모가 제 삶의 등불이었어요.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는구나 싶었어요. 그동안의 불안함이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야, 이모가 너한테 뭘 바라겠니? 내가 잘 되는 게 이모 소원이야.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준호의 간절한 눈빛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35년 동안 모은 돈이지만 결국 쓸 사람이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준호가 간 지 사흘 뒤 언니 미경이가 찾아왔어요.
언니는 평소보다 화장을 더 진하게 하고 왔더군요. 뭔가 단단히 결심을 하고 온 것 같았어요. 미숙아, 준호 이야기 들었지? 언니는 차 한 잔도 거절하고 바로 본론을 꺼냈어요. 저는 아직 결정을 못했다고 했더니 언니가 벌떡 일어나더군요. 야, 너 지금 뭔 소리야? 우리 준호가 얼마나 간절한데. 언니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언니를 달랬지만 언니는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너 혼자 살면서 그 돈 다 어디다 쓸 거야? 나이 들어서 돈은 썩혀두면 뭐해? 우리 준호가 잘 되면 결국 너도 편해지는 거잖아. 언니의 말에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었어요. 저는 혼자 살고 아이도 없으니까 제가 죽으면 결국 남는 건 준호뿐이거든요. 그렇다면 미리 도와주는 게 맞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언니 3억이 적은 돈이 아니야. 만약에가 뭐야? 우리 준호 성격 너도 잘 알잖아. 얼마나 성실하고 착한 아이인데. 언니는 제 말을 끊고는 준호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어릴 때부터 얼마나 말을 잘 듣는 아이였는지, 대학교 때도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말하더군요. 미숙아, 솔직히 말할게. 나도 준호한테 미안해. 아버지 없이 키우느라 제대로 뭘 해준 게 없어. 이번엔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뭘 도와줄 수 있겠어? 너만 믿고 있어. 언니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저는 언니가 우는 모습을 별로 본 적이 없었거든요. 워낙 강한 성격이라서요. 그런 언니가 우니까 제 마음도 약해졌어요. 언니, 울지 마. 내가 생각해 볼게. 미숙아, 제발. 나 이런 부탁 평생 처음이야. 우리 준호만 잘 되면 돼. 그럼 나도 마음 놓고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언니는 계속 울면서 제 손을 잡았어요. 저는 평생을 언니 뒤에서 살아왔거든요. 어릴 때부터 언니가 하자는 대로 따라했고 언니 말을 거역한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날 밤에도 잠을 못 잤어요. 언니의 눈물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그리고 준호의 간절한 모습도요. 저는 결국 마음을 정했습니다. 조금만 도와보자. 아니, 정말 조금만. 다음 날 아침, 저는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준호야, 이모가 도와줄게. 전화 너머로 준호가 소리 지르는 게 들렸어요. 정말이에요? 이모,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준호는 바로 달려왔어요. 그리고 제게 무릎을 꿇고 인사를 하더군요.
이모, 평생 잊지 않을게요. 진짜 성공해서 이모 은혜 꼭 갚을게요. 처음에는 1억 원만 보내기로 했어요. 전체 필요 자금의 일부만 먼저 도와주고 나머지는 준호가 대출을 받기로 했거든요. 저도 한 번에 3억을 주기에는 부담스러웠어요. 은행에서 송금할 때 정말 긴장됐어요. 1억 원이라는 돈을 이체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통장 잔고가 7억으로 줄어드는 걸 보니까 현실감이 들더라고요. 일주일 뒤 준호가 매장 계약을 완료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위치도 괜찮은 곳이라고 하더군요. 대학가 근처여서 손님이 많을 거라고 했어요. 한 달 뒤 드디어 개업을 했습니다. 준호가 개업식 사진을 보내왔어요. 매장 앞에 화환이 잔뜩 놓여 있고 준호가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꽃다발도 들고 있고 심지어 연예인이 축하 화환을 보내왔더라고요. 이모, 대박이에요. 개업 첫날인데 손님이 정말 많아요. 준호는 신이 나서 전화를 걸어왔어요. 정말 목소리가 들뜨더라고요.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어요. 내가 누군가의 꿈을 이뤄줬구나 하는 뿌듯함이 들었거든요. 인스타그램에도 매장 계정을 만들어서 예쁜 사진들을 올렸어요. 커피도 맛있어 보이고 인테리어도 깔끔했어요. 준호가 직접 만든 케이크들도 정말 예술 작품 같더라고요. 처음 며칠간은 정말 손님이 많은 것 같았어요. 준호가 매일 매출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이모, 오늘 매출이 30만 원이에요. 이모, 오늘은 40만 원. 저는 정말 안도했어요. 역시 우리 준호 똑똑하네. 잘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었죠. 언니에게도 전화를 걸어서 좋은 소식을 전했어요. 언니, 준호 카페 정말 잘 되고 있어. 매일 매출이 올라간대. 그래. 다행이다. 우리 준호 진짜 대단하다. 언니도 기뻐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좋은 결정을 한 것 같았어요. 개업한 지 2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준호에게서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평소와 달라서 깜짝 놀랐어요. 이모, 죄송한데 급한 일이 생겼어요. 임대료를 연체할 뻔했다고 하더군요. 매출이 생각보다 안정되지 않아서 현금이 부족하다는 거였어요.
5천만 원만 급하게 빌려달라고 했어요. 준호야, 매출이 좋다고 하지 않았니? 그게 처음엔 호기심으로 오신 분들이 많았는데 단골이 생기는데 시간이 걸리나 봐요. 조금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준호는 죄송하다고 계속 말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사업이 그런 거려니 했어요. 처음부터 잘 될 수는 없잖아요. 5천만 원을 보내줬어요. 그런데 한 달 뒤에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는 직원 월급을 줘야 한다고 하더군요. 아르바이트생들 월급이 밀렸다는 거예요. 준호야, 이상하다. 매출은 어떻게 되는 거니? 이모, 사실 좀 어려워요. 근처에 프랜차이즈 카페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경쟁이 치열해서 손님이 분산되나 봐요. 준호의 목소리에 초조함이 묻어 있었어요. 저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미 시작한 일 중간에 포기할 수도 없잖아요. 그때 언니가 또 나타났어요. 준호가 힘들어한다고 들었다면서요. 미숙아, 우리 준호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는지 알아? 밤에 잠도 못 자고 있어. 언니, 근데 이미 1억 5천을 줬잖아. 너무 많은 것 같아. 뭐가 많아? 내가 가진 돈이 8억인데 아직 2억도 안 썼잖아. 지금 포기하면 그동안 쓴 돈이 다 물거품이 돼. 언니 말도 맞았어요. 이미 쓴 돈이 아까우니까 조금 더 도와주는 게 맞는 것 같았거든요. 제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우리 준호가 망하면 내 인생도 끝이야. 언니가 또 울더라고요. 저는 언니 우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약해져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결국 2억을 더 보내줬어요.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이라고 다짐하면서요. 통장 잔고가 5억으로 줄어들었어요. 처음보다 3억이나 줄어든 거죠. 그런데 두 달 뒤에 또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는 인테리어를 바꿔야 한다고 하더군요. 손님들이 매장이 낡아 보인다고 불만이 많다는 거예요. 이모, 정말 미안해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정말 끝이에요. 점점 요구하는 금액도 커졌어요. 1억, 다시 1억. 어느새 제 통장에는 2억밖에 남지 않았어요. 35년 동안 모은 돈의 대부분이 사라진 거죠. 어느 날 저는 직접 매장에 가보기로 했어요. 너무 궁금해서요. 준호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 매장이 어떤 모습인지 보고 싶었거든요. 매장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손님이 별로 없더라고요.
오후 3시인데 테이블의 절반도 차지 않았어요. 준호는 카운터에서 뭔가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준호야. 아, 이모. 왜 말도 안 하고 오셨어요? 준호가 깜짝 놀라더군요. 왠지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커피 한 잔을 주문하고 구석 자리에 앉았어요. 아르바이트하는 여학생이 커피를 가져다 주면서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혹시 사장님이랑 친척이세요? 응, 조카야. 왜? 아, 그냥요. 사실 여기 사장님 다른 지점도 있었는데 거기는 문 닫았거든요. 빚이 많다고 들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준호가 다른 지점이 있었다는 말은 한 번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빚이 있다는 것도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다른 지점이 언제 있었는데? 작년에 있었어요. 몇 달 하다가 문 닫았다고 하던데. 아, 제가 괜한 말씀드린 것 같네요. 그 학생은 당황하며 자리를 떠났어요. 저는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 준호가 이전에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왜 말하지 않았을까요? 집에 돌아와서 준호를 불러냈어요. 진실을 알고 싶었거든요. 준호야, 너 이전에도 카페를 한 적이 있니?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한참을 말하지 못하더니 결국 고백했어요. 죄송해요, 이모. 사실 작년에 다른 곳에서 카페를 했었어요. 그런데 망했어요. 그럼 그때 빚이 생긴 거야? 네. 대출도 받고 지인들한테도 돈을 빌렸어요. 그래서 이번엔 정말 성공해야 해요. 저는 충격이었어요. 준호가 이미 실패한 경험이 있으면서도 저한테는 처음 하는 사업인 것처럼 말했거든요. 그리고 그 빚을 갚기 위해 제 돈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준호야, 왜 진실을 말하지 않았니? 이모가 걱정하실까 봐요. 그리고 이번엔 정말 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준호는 계속 변명했어요. 하지만 저는 믿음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35년 동안 모은 돈 6억 원을 이미 줬는데 그게 새로운 사업이 아니라 기존 빚을 갚는 데 쓰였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준호야, 솔직하게 말해. 지금 매장 상황이 어떤 거니? 준호가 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충격적인 말을 하더군요. 이모, 제 인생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저를 도와주셨잖아요. 대학교도 보내주시고 지금까지 저한테 투자하셨는데 지금 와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도와준 것들이 고마움이 아니라 당연한 의무로 여겨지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준호는 연락이 안 됐어요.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카톡을 보내도 읽지 않더라고요. 불안해서 매장에 가보니 이미 문이 닫혀 있었어요. 임대료를 못 내서 강제로 문 닫혔다고 하더군요. 건물주가 붙여놓은 공고문이 유리문에 붙어 있었어요. 임대료 연체로 인한 계약 해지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준호한테 계속 연락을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결국 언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언니, 준호 어디 있어? 연락이 안 돼. 나도 몰라. 며칠째 집에도 안 들어와. 언니 목소리도 이상했어요. 뭔가 아는 게 있는 것 같았어요. 언니, 혹시 뭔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한참을 망설이더니 언니가 말했어요. 미숙아, 미안해. 사실 준호가 지금 친구 집에 숨어 있어. 빚쟁이들이 찾아다녀서 집에 못 들어온대. 뭐라고? 빚쟁이라니? 카페 말고도 다른 곳에서 돈을 많이 빌렸나 봐. 내가 준 돈도 다 그쪽으로 간 것 같아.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준 6억이 카페 사업이 아니라 다른 빚을 갚는 데 쓰였다는 얘기잖아요. 언니, 그럼 언니도 알고 있었던 거야? 나도 며칠 전에 알았어. 준호가 울면서 털어놨거든. 그런데 왜 나한테는 말 안 했어? 언니가 한참을 말하지 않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숙아, 미안해. 나도 준호 때문에 미치겠어. 하지만 내 아들이잖아. 그 순간 저는 모든 걸 이해했어요. 언니도 준호의 상황을 알고 있었으면서 저를 속인 거였어요. 아니, 저를 이용한 거죠. 언니, 그럼 처음부터 나를 속인 거야? 속인 게 아니야. 나도 준호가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저는 더 이상 언니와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전화를 끊고 혼자 앉아 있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35년 동안 모은 돈 6억 원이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그것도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들한테 속아서요. 며칠 뒤 언니가 찾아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사과하러 온 게 아니었어요. 미숙아, 준호가 정말 위험해. 빚쟁이들이 심하게 위협한대. 조금만 더 도와줘. 뭐라고? 지금 뭔 소리야?
2억만, 아니 1억만 더 도와주면 준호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이미 6억을 날렸는데 또 돈을 달라는 거였어요. 언니, 정신 차려. 나한테 남은 돈이 2억밖에 없어. 그것도 다 주면 나는 어떻게 살아? 그럼 준호는 어떻게 해? 정말 위험할 수도 있어. 그건 준호가 해결할 일이야. 나는 더 이상 못 도와줘. 언니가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준호를 도와줬으면서 왜 이제 와서 매정하게 구냐고 하더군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언니 나가. 다시는 얼굴 보이지 마. 그날 이후로 언니와도 연락이 끊어졌어요. 준호는 말할 것도 없고요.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모두 제 곁을 떠났어요. 지금 저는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어요. 전세금 5천만 원짜리 방이에요. 남은 돈 2억 중에서 1억 5천만 원은 적금으로 넣고 5천만 원으로 전세를 구했거든요. 매달 적금 이자로 겨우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35년 동안 살았던 아파트도 팔았어요. 그나마 집값이 올라서 3억에 팔았거든요. 그 돈마저 준호한테 줬다면 정말 길거리에 나앉을 뻔했어요. 오늘도 컵라면으로 저녁을 해결했어요. 예전에는 이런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사치예요. 하루 식비를 1만 원 안에서 해결해야 하거든요. 벽에 붙어 있는 달력을 보니 준호 생일이 다음 주더라고요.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용돈을 챙겨주고 생일 선물도 사줬는데 이제는 그럴 여력이 없어요. 아니, 여력이 없는 게 아니라 하고 싶지 않아요. 준호가 써준 생일 편지를 다시 꺼내봤어요. 이모가 제 삶의 등불이었어요 라고 적혀있는 글씨를 보니까 씁쓸하더라고요. 그 등불에 의존하다가 결국 모든 게 무너진 거니까요. 어떤 날은 정말 화가 나요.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서요. 35년 동안 성실하게 살았는데 말년에 이런 꼴이 될 줄 몰랐거든요. 준호한테도 화가 나고 언니한테도 화가 나고 무엇보다 이런 결정을 한 제 자신한테 가장 화가 나요. 하지만 어떤 날은 담담해져요. 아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화내봤자 바뀌는 건 없잖아요. 이미 지난 일이고 돌이킬 수도 없어요. 요즘 들어 깨달은 게 있어요. 사랑과 믿음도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자식도 조카도 결국은 다른 인생을 산다는 것.
제가 준호를 사랑했던 건 진심이었어요. 정말로 이 아이가 잘 되기를 바랐거든요. 하지만 그 사랑이 맹목적이었어요. 판단력을 잃게 만들었죠. 언니도 마찬가지예요. 평생을 언니 말을 듣고 살았어요. 언니가 옳다고 하면 옳은 줄 알았고 언니가 하자는 대로 했어요. 하지만 언니도 결국은 자기 아들만 생각하는 평범한 엄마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징조들이 있었어요. 준호가 직장을 자주 옮긴 것, 항상 사업 이야기만 한 것, 구체적인 계획 없이 막연한 꿈만 얘기한 것. 하지만 저는 그런 것들을 무시했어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었거든요. 요즘은 가끔 준호 생각이 나요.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빚은 정리됐는지. 하지만 연락할 생각은 없어요. 아마 준호도 저한테 연락하기 미안할 거예요. 어떤 얼굴로 저를 만나겠어요. 언니도 마찬가지예요. 몇 번 문자를 보냈지만 답하지 않았어요. 이제 와서 뭘 말하겠어요. 미안하다고 하면 제 돈이 돌아오나요? 가끔 옛 동료들이 안부를 묻기도 해요. 하지만 솔직하게 말할 수는 없어요. 너무 창피해서요. 그래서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대답해요. 거짓말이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저에게 남은 건 시간뿐이에요. 하루하루 조용히 살아가는 것. 더 이상 누군가를 도와주겠다는 생각도 없고 큰 꿈을 꾸지도 않아요. 그냥 조용히 혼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 이야기를 듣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돼요. 특히 큰 돈이 걸린 일에는 더욱 신중해야 해요. 그리고 노후 자금은 정말 소중하게 지키세요. 한번 잃으면 다시 모으기 어려워요. 저처럼 되지 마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